랄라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하고 재밌는 영어 뉴스죠. 네, 영어 뉴스 설명 동영상입니다. 설명 다 듣고 나서 배두들기지 마시고 읽기 동영상을 클릭하셔서 많이 많이 읽어야지 영어로 내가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말 연습 안 하는데 회화를 잘할 수가 없습니다. 회화는 실력이 아니라 훈련. 네, 혀를 얼마나 많이 움직여 평소에 연습해 놨나 하는 게 관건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반복학습이죠. 읽기를 30번 내지 50번 읽고 반복학습 클릭하시면 한국말 나오면 한국말 보고 영어로 출출할 수 있는 이 정도의 수준에서 내가 동시통역사가 되는 겁니다. 동시통역사. 그리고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뉴스가 좀 어렵습니다. 제가 쉽게 엮었다고 해도 만들었다고 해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게시물이라는 게시물 단추를 클릭하세요. 게시물 클릭하셔서 거기서 쭉 글이 여러 개 있는데 채널, 사용, 설명서 클릭하셔서 거기서 이제 학습 계획을 세우고 1반, 2반 강의부터 1번 강의부터 순서대로 듣기를 권장드립니다. 오늘 거 제목을 볼게요. Inmate 하면요, 수감자예요. 감옥에 갇힌 사람, 수감자들이죠. S 붙어서 inmates가 되죠. 수감자들의 식사들 이렇게 돼요. 수감자들이 S로 끝났는데 apostrophe S 안 붙이죠. 그러면 발음이 어떻게 돼요? inmates가 되죠. 그런 건 없거든요. 그래서 S 두 개 겹치기 때문에 복수형이죠. 복수형의 소유격은 그냥 apostrophe만 붙여서 inmates 발음 S 한 번 나고 뭐뭐의가 똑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수감자들의 식사들 이렇게 되죠. 감옥 식사가 어떻게 나오나 하는 거에 관해서 네, at the Seoul Detention Center. Detention이 구류, 감금이에요. 그래서 서울 구류센터니까 서울구치소를 말하는 거예요. 서울구치소 대문자입니다. 전부. 서울구치소에서 s를 쓴다는 거죠. Large number of inmates. Of는 원래 뒤에 거예요. 수감자들의 많은 숫자가. 그런데 이제 의역을 하죠. 한국식으로, 한글말식으로 번역하려면 이렇게 번역하죠. 원래 영어식은 뒤에서 와야 되죠. 수감자들의 많은 숫자가. 한국말식으로 하면 많은 숫자의 수감자들이 이렇게 됩니다. 많은 수의 수감자들이 death row 위에 있다. 이 말은 death가 사망이죠. 죽음, 줄. 죽음의 줄 위에 있다. 이 말은 죽으려고 줄 서 있다는 거죠. 죽음의 줄 위에 있다. row, row는 줄입니다. 줄, 열. 그래서 죽음의 줄 위에 있다. 이 말은 사형 선고를 받고 사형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좀 우리는 무시무시한 거죠. 근데 이제 row가 R 발음 중요하죠. R 발음. 로, 로, 로 아니고 로, 우러, 우러, 우, row, row. 우로우를 row, row. 우로우를 우러우 이러면 세 박자잖아요. row. 한 번에 해야 돼요. row, row, row. 열이에요. 줄이나 열이에요. 줄 맞추다 할 때 row.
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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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death row, on death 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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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w. 예, 여기를 따닥 치시면 10초 앞으로 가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6번 따라 하시는 거예요. 1분 투자함으로써 많이 투자 안 하고 내 발음이 완전 세련되집니다. 그래서 사형 선고를 기다리고 있다. 아, 사형 집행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예, 줄 위에 있습니다. inmates가 복수니까 is가 아니라 are가 되는 거죠. They have, 그들은, 그 사형수들은 three meals a day. a는 여기서 하루, 하나이란 뜻도 있지만 per의 의미죠. 뭐뭐당, 뒤에 거당, 하루당이 되는 거죠. 하루에 세 끼니를 여기서 이제 가지다 아니고 먹다죠. Eat 대신에 have를 많이 쓰죠. 그래서 세 끼를 먹습니다가 되죠. 끼니가 세 끼니까 meals 복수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들의 식사들은, 끼니들은 well balanced. balanced는 균형이 잡힌이죠. balance가 균형이니까 well은 잘 균형 잡힌, 균형이 잘 잡힌 이 말이죠. diet, 식단이란 뜻이에요. 식단이나 식사. 그래서 잘 균형 잡힌, 균형이 잘 잡힌 식사, 식단입니다. With, 뭐뭐를 가지고 있는. A variety of는 다양한이에요. 메뉴, of가 원래 뒤에 거이잖아요. 메뉴들의 다양성을 가지고 오니까 다양한이죠. 그런데 그냥 다양한 게 아니라 넓은 다양성을 가지고 오니까 예, 아주 다양한 메뉴를 가지고 있는 이런 뜻이죠. 그래서 직역을 하면 메뉴들의 넓은 다양성을 가지고 있는 식단이 되죠. 예, 그러면 의역을 하면 아주 다양한 메뉴들을 갖고 있는 식단이죠. 그리고 그냥 또 식단이 아니라 high quality, 높은 질이죠. 고급이라는 거죠. 고급. 높은 질을 갖고 있는, with, 갖고 있는 식단입니다. 그래서 이 기사를 보는데 전부 공분을 느꼈어요. 너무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Their snacks, 스낵은 이제 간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들의 간식들은 요거 세 가지를 포함합니다. 또 더 많이 포함하는데 제가 이제 짧게 쓴 거예요. Milk, 이제 세 가지 나열할 때 이렇게 쓰죠. Milk, fruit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and nuts 세 번째 내려가고 세 가지 나열할 때 and 한 번 씁니다. 100가지 나열할 때도 and 한 번 씁니다. 1, 2, 3, 4, 99 and 100 이렇게 쓰죠. 그래서 milk, fruit and nuts 이렇게 되죠. nuts는 견과류가 되고요. Fruit은 과일이죠. Milk, milk 하면은 우유죠. 우유는 milk 하지 않아요. Mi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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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lk. 예, 마찬가지로 여기를 따닥 치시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milk 발음 어렵습니다. Milk, milk 하지 않아요. Milk. 그래서 요즘 이제 젊은 세대들은 이거를 미역이라고 하는데 그건 그냥 농담입니다. 농담. 예. People say, 사람들은 말합니다. 여기 이제 that 생략돼 있어요. 뭐뭐라고, 뒤에 거라고, 뒤에 거라는 것을. 사람들은 뭐뭐라고 말합니다. 뭐라고 말해요? 그들의 식사들이, 여기 이제 그들이 사람이 아니라 누구예요? inmates죠. 아까 사형수들. 그들의 식사들이 than, 뭐뭐보다 더 좋은, better는 good의 비교급이죠. 뭐뭐보다 좋은 그러면 안 되고 뭐뭐보다 더 좋은 그래야 돼요. 뭐뭐보다는 비교했다는 뜻이니까 앞에 good이 나올 수가 원급 나오면 안 돼요. 비교급 써야 돼요. 그래서 뭐뭐보다 그러면 비교급을 써야 된다. 뭐뭐보다 더 좋은데 뭐보다 military 군대의 군사의 식사들, 그러니까 군대식이죠. 군대식들보다 더 좋은데 그냥 더 좋은 게 아니라 much better예요. 많이 더 좋다 이 말은 훨씬이란 뜻이죠. 훨씬. 그냥 더 좋으면 better than, 훨씬 더 좋으면 much better than, 조금 더 좋으면 a little better than 이렇게 되죠. A little better than 조금 더 좋은, much better than 훨씬 더 좋은, 그냥 더 좋은 하면 better than 이렇게 되죠. 그래서 군대식보다도 훨씬 더 좋다라고 that 라고 사람들이 말한다. 명사절 이끈 접속사 that 생략 가능해요. 뭐뭐라고. 네. Meals가 복수니까 is 아니고 are가 되죠. People say, 사람들은 말합니다. 여기 또 that 생략돼 있죠. 뭐뭐라고 말한다. 네. 그들의 식사들이 또 inmates, 수감자들의 식사들이 much better than 훨씬 더 좋다는 거죠. Those of young people, of가 뭐뭐의, 뒤에 거의, 우리의 젊은 사람들, 젊은이들의 식사들보다. 그래서 여기 이제 원래 those가 뭐 대신 쓴 거냐면은 meals예요. 그러니까 젊은이들의 식사와 수감자들의 식사를 비교하는 거죠. 네, meals, meals 두 번 쓰면 좀, 네. 유치합니다. 유치해. 그래서 대명사인 those로 씁니다. 하나일 땐 that이죠. 하나일 땐 that. 근데 meals가 복수잖아요. 식사들이니까 those를 쓴 거예요. that의 복수요. 그래서 젊은이들의 그것보다 훨씬 더 좋다. 그것으로 번역합니다. 그것은 식사를 가리킨다. Who live alone 가로치고요. People을 꾸밉니다. 이렇게 해서 자기 who는요. People과 쌍둥이 형제예요. 자기가 속한 문장을 맨 앞에서 데리고 다니면서 이끌면서 자기 쌍둥이 형제를 바로 뒤에서 꾸며주는 이런 거를 관계 대명사라고 합니다. 관계 대명사는 주격이 있고 목적격이 있어요. 그래서 이 괄호친 원래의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하느냐를 보는 거죠. live가 동사죠. 동사 바로 앞에 있으니까 얘는 주격이죠. 주격. 예, 주어랑 동사랑 항상 같이 다니면서 짝짝꿍 합니다. 주격 관계대명사는 문장에서 주어는 중요하죠. 주어랑 동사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생략할 수 없어서 얘는 꼭 써야 돼요. 생략할 수 없어요. 자, 이 who를 뭘로 고칠 수 있느냐? That으로 고칠 수 있어요. 관계대명사는 무조건 that으로 되고요. 사람일 땐 who로 바꾸고 사람이 아닌 물건일 경우에는 which로 바꾸는 거죠. 여기서는 people이 사람이니까 who를 썼죠. 그리고 that으로도 고칠 수가 있다. 생략은 안 된다. 그러니까 두 문장 되는 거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people who live alone. 2번 people that live alone 해서 두 가지만 됩니다. 생략은 안 돼요. 그리고 이 who는 누구랑 쌍둥이에요? people과 쌍둥이죠. 그럼 who도 복수예요. 복수형이니까 동사에 s 안 붙죠.
3인칭 단수 현재. 단수에만 동사 s 붙거든요. 이 who는 단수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 people이 복수니까 얘 who도 쌍둥이 형제니까 복수란 말이에요. 주어가 복수면 동사 s 걱정할 필요 없죠. 나오면 틀리죠. 그래서 혼자서 산다가 사람들을 꾸미니까 혼자 사는 젊은 사람들, 사람들을 꾸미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예, 오늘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냥 나가시면 이거 다 까먹고 말도 절대 안 나옵니다. 말로 내가 그냥 실력만 간직하고 싶어 하면 설명 듣고 배틀 두시면 되고요. 내가 말을 정말 잘하고 싶어 하시면 신나게 많이 많이 따라 읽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반복학습 단디 해두시면 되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